3,
미리 천국 가는 거지.
2, 1, go! 야, JARK 새끼야. 아, 진짜 또 분열했어.
나이스.
아씨, 자크가 등으로 막아. 귓말로 패드립 칠 시간에 몇 분이나.
슈.
살려줘. 나 강균이야. 4번, 4번, 4번.
4번 뚫래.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이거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빨리.
아니, 어차피 시간 안 돼.
못 나요, 못 나요, 못 나요. 너무 애매해.
안 나와.
오, 그 맵도 잘했는데 이번에.
오케이, 그 소방, 소방. 나이스.
합류 준비. 히나.
준비 중. 연타 중, 지금.
오픈.
합류, 합류.
지금.
연타, 연타. 했어, 했어. 하는 중. 우리 빨라, 빨라, 빨라. 이번에 빨라.
오,
어? <laughs>
나 살려가지고.
야, 이 씨발놈아.
살려, 살려.
시빅스의 목표는 대장간을 훔치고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높았어요.
이거 비도 먹어야 되잖아, 이 새끼.
배나 먹을게.
그는 가장 가치가 높은 것으로 눈을 돌렸어요.
공이 켜지네, 갑자기.
검은 무기가 최고의 제품으로 가득 찬 금고를 노린 거예요.
그거 존나 어이없었어.
그 금고에 노리의 영혼이 살고 있어요.
이것도 그냥 4번까지만 달려.
에이.
오, 수명 90년짜리?
반드시 지켜.
아니, 이거는 한 20, 25년?
아이.
아, 제발.
아, 내 참새 수명 연장됐어.
아, 제발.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HINA 수명 줄어들고 있어 지금.
어, 됐어, 됐어.
콩 언제 됨?
지금 돼.
됐어.
나이스.
어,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씨. 아니. 체크 조금만 늦어.
아직 서로 도착 안 한 건?
맞음. 나 도착했어.
HINA 도착함.
어, 됐어, 됐어, 됐어.
오, 나이스.
천천히.
오케이, 우리 천천히.
이 압수준 걸.
합류.
내가 말할게. 나 배너 먹으면.
아, 창고으로 잡을 거라서 괜찮아.
나 천목 두 발 있어.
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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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들. 고고. 나이스 타이밍.
어떻게 할 거야?
천목으로 잡아서 그래. 아, 천목이 아니라서 그래.
신내림 받아.
고.
열어줘.
열었어?
이게 확실히 더 빠르다. 이게 확실히 더 나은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이 스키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말해줘.
고. 오케이, 역대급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이렇게 하면 매우 모션 없이 들어가네?
어, 예.
집에 2. 오, 쉣.
제발, 이거만 진짜 잘 뜨면.
몇 번?
3, 1, 좆됐다.
씨발.
와, 씨.
와, 존만되네.
어떻게 이렇게 뜨지? <laughs> 바빠보니 와봐.
어, 천천히.
에?
내가 3번가.
12시, 12시. 오케이, 반달 잡아주시고. 이렇게 함.
나이스.
이렇게 넣어줘요.
12시에 12시에 12시.
바로 쏴주시면 돼요. 이거 바로 쏴주시면 돼. 가자.
시간 할게.
야, 보는 일이. 어? 어? 어?
나이스.
어? 야, 잠깐만. 27초, 27초.
와, 나이스!
오.